제가 너무 불안하니까 하나님 저 불안해요 막 이러고 있을 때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겠다 이렇게 하잖아요, 크리스천들은. 그래서 성경을 펴서 딱 읽고 있는데 계속 읽고 있었는데 두려워하는 자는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그 구절이 나와 있는데 그걸 보는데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그거는 공감도 아니고 하나님이 되게 강하게 말씀하시는 구절인 거잖아요. 근데 그 구절에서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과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내가 너를 구원할 자라는 그런 확실한 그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느껴지면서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거지. 나는 그러면 불안해할 필요가 없네? 이런 생각이 딱 들면서 정신이 번뜩 들더라고요. 모든 상황에서 너 힘들겠다, 너 불안하겠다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을 요구하시고 그것을 요구하시는 이유와 목적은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심을 그 어떤 상황에서의 구원도 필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해주시기 위해서 구원해주시기 위해서 저한테 요구를 하셨던 것 같아요.